안녕하세요. 신비한 약초입니다. 자, 오늘도 뽕상황을 보러 왔어요. 뽕상황을 보러 왔는데, 아, 어제 네 개짜리 두 나무 보고, 자, 오늘도 그런 기대감을 갖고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얼음이 뽀드득 뽀드득. 아, 좋다. 자, 오늘도 열심히 발품 팔아서 좋은 결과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전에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제가 오는 도중에 저 밑에 어, 황철나무 가지가 하나 부러져서 어, 올려다 봤어요. 그랬더니 황철나무예요. 야, 살아있는 나무인데, 아, 지금 햇볕 때문에 그런데 황철 갓생황이 굉장히 커요. 아, 살아있는 나무에 저렇게 자생을 하네. 아, 야, 이게 황철나무예요. 황철나무. 자, 어디서 봐야 잘 보일까? 아, 여기서 보면 되겠구나. 자, 보이실까요? 이거 제가 봤을 때 저거 한 덩어리가 일 킬로그램 나올 것 같아요. 지금 황철이 일 킬로그램짜리가 어디 있냐 그러겠지만, 제 영상 보시면 두께 빵 엄청 큰, 아, 이런 황철나무에 제 차가가 달린 거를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그 영상을 보시면 굉장히 큰 황철이 제가 채취하는 게 있었어요. 아, 이거 밑에서 저 정도 사이즈면 저거 제가 봤을 때 이 단이에요. 이 단이고, 아, 저거 뭐뭐하네. 저거 이거 나중에 정말 와서 하나 채취해야 될 것 같아요. 저거는 하나만 따도 일당 떨어집니다. 자, 근데 오늘은 성조기도 없고, 아, 안전벨트도 안 갖고 오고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뽕상황만 위주로, 아니면 쓰러진 황철 이런 것만 위주로, 아, 보러 다닐 겁니다. 아, 첫 출발서부터 저런 대물을 보여주네. 아, 오늘 뭔가 느낌이 좋아요. 자, 출발. 아, 쓰러진 나무가 있어서 와봤더니 달리라는 달, 어, 황철 상황은 안 달리고, 아씨, 이렇게 잔나비들이 무대기로 달려 있어요. 아, 근데 지금 시작이라 이런 거 간섭하고 다니면 제가 오늘 무거워서 산행을 못해요. 패스하고 또 이동할게요. 아, 이런데 황철이 좀 많이 달려야 되는데 황철이 안 보이네. 아우, 이런 데서 잘못하면 그냥 쫄쩍입니다. 자, 이동. 자, 아, 이동 도중에 뭘 하나 본 것 같아요. 아, 아, 뽕 맞네 또. 어제와 마찬가지로 또 줄줄이 달려 있네요. 자, 뽕입니다. 아, 죽인다. 아, 아, 이거 보세요. 좋아, 좋아. 아, 자, 또 오늘도 시작을 이렇게 기분 좋게 합니다. 좋아, 좋아. 자, 이동 도중에, 아이고, 하나 본 것 같아요. 이게 경사면이 아, 유한 것 같지만 되게 가팔라요. 아, 사이즈 괜찮네. 자, 뽕입니다. 자, 아, 사이즈 괜찮아요. 아, 색깔 좋고. 자, 이렇게 위에도 하나 달려 있어요. 아, 원래는 요런 나무, 요렇게 꺾인 나무 지금 쓰러져 있는데 여기도 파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아, 영상 한 손으로 못 파니까 영상 끄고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다 파면서 봤는데 아, 안 달렸어요. 이렇게 그래도 귀한 뽕을 또 봅니다. 좋아, 좋아, 좋아. 이동. 자, 이동 중에 또 요렇게 아, 해 때문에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나? 아, 하나가 속에 붙어 있어요. 와, 지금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입이 얼었어요. 아. 자, 여기 보시면 기존에 예, 선객이 나무를 잘랐어요. 그래서 보니까 야, 기가 막히게 많이 붙었네. 자, 아, 아, 뭐 요렇게 붙고 있어요, 계속. 요 뒤편에도 하나가 있네요. 자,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가 달렸네요. 네. 아, 여, 아홉 개가 달렸네요. 아홉 개가. 야, 뽕나무가 아까 저쪽에도 보니까 각을 떠갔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좀 유심히 보고 있는데 이렇게 보여줍니다. 에, 이거는 뭐 다시 그 자른 분이 오셔서 따가실지 모르겠어요. 딸 게 아니라서 영상만 담습니다. 에, 이동. 자, 오늘도 에, 기분 좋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아우, 엄청 춥네요. 눈발도 이제 시작되는 것 같아요. 내일 눈이 온다라는데, 아, 이 정상머리 올라가니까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자, 오늘도 기분 좋게 뽕 상황 보고, 예, 황철 상황까지 봤어요. 그 황철 상황은 제가 연장 챙겨서, 예, 안전 장비 챙겨서 와가지고 그때 영상 한번 더 올릴게요. 자, 다음 영상까지 바이바이.